수강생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아, 요번 학기 전기전자회로 실험 강의를 맡게 된 어, 조선대학교 광기술공학과의 박종락 교수입니다. 어, 전기전자회로 실험은 어, 기초 전자실험 with PSpice라는 책을 주 교재로 사용할 예정이고요. 그리고 전기전자공학 길라잡이라는 책을 참고문으로 사용할 예정입니다. 전기전자공학 길라잡이 이 책은 어, 이 학년 어, 교과목으로, 전공 교과목으로 개설되어 있는 어, 전자회로의 주 교재이기도 합니다. 어, 평가 기준은 네, 중간 시험 삼십 퍼센트, 그리고 기말 시험 삼십 퍼센트, 출석 십 퍼센트, 그리고 실험 실습 이십오 퍼센트, 발표 오 퍼센트, 이렇게 총 백 퍼센트를 기준으로 어, 평가하려고 합니다. 어, 실험 실습에는 어, 실험 보고서와 그리고 어, 사이버 어, 실험실 안전교육 수료증 등이 반영될 어, 예정입니다. 어, 요번 첫째 주에는 어, 실험을 시작하기 이전에 필요한 기초 지식을 어, 중심으로 강의를 하려고 하고요. 어, 오늘 일 차 시에서는 어, 그 강의 계획서를 중심으로 강의 소개를 간단히 드리고, 그리고 기초 지식에 대해서 어, 조금 이야기하려고 합니다. 그리고 이 차 시와 어, 삼 차 시에서는 측정과 아, 분석에 필요한 어, 기초적인 내용들을 어, 다룰 예정입니다. 먼저 강의 계획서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수강생 여러분들께서 잘 아시는 것처럼 이 교과목은 전공 필수이고요. 그리고 음, 실험 실습 교과목입니다. 어, 그리고 어, 음, 그 상담 가능한 시간으로 월요일 일, 오 교시, 수요일 오 교시, 목요일 육 교시를 배정해 놓았는데요. 어, 실험 보고서를 작성하다가 또는 실험과 관련된 어, 공부를 하다가 잘 어, 모르는 내용들이 있거나 도움이 필요하시면은 이때 제 연구실로 찾아오시면 어, 저를 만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제가 생각하는 그 수업 외에 여러분들이 학습했으면 하는 그런 학습 시간은, 주당 학습 시간은 육십 분인데요. 뭐 이 이상 어, 공부해 주시면은 어, 더할 나위 없이 좋겠습니다.
어, 교과목의 개요와 학습 목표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전기전자회로 실험, 이 교과목에서는 네, 전기전자회로 이론 및 응용의 기본이 되는 기초 전기전자회로 실험을 수행한다. 이것이 이제 교과목의 개요가 되겠고요. 그리고 학습 목표는 세 가지를 설정하였습니다. 어, 공학인증에서 요구하고 있는 학습 성과를 기반으로 해서 세 가지를 설정을 했는데요. 학습 성과 이 번에 해당되는 교육 목표는 다음과 같습니다. 전기전자회로 실험을 수행하여 데이터를 분석하고 전기전자회로 관련 법칙을 실험을 통하여 확인할 수 있다. 그리고 어, 학습성과 사 번에 대응되는 학습 목표는 다음과 같습니다. 전기전자회로 실험을 수행하기 위해 전원장치, breadboard, 멀티미터, 오실로스코프, 파형 발생기 등의 도구를 활용할 수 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그 학습성과 육 번에 해당되는 학습 목표는 다음과 같습니다. 전기전자회로 실험을 수행하면서 실험팀의 구성원으로서 팀 성과에 기여할 수 있다. 어, 이 에, 교과목을 통해 이 세 가지 학습 목표를 우리 수강생 여러분 모두 달성할 수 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어, 실험 실습 교과목이기 때문에 당연하게 주 수업 방법은 실습이 되겠고요. 그리고 부수업 방법으로는 네, 학생 어, 발표, 여러분들이 발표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을 어, 학기 말에 가지려고 합니다. 그리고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어, 성, 성적평가 방법 및 비율은 네, 중간 삼십 퍼센트, 기말 삼십 퍼센트, 출석 십 퍼센트, 실험 실습 이십오 퍼센트, 발표 오 퍼센트 이 기준으로 성적평가를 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시험 및 아, 과제 피드백 방법에 대해서 안내하겠습니다. 시험은 아, 아까 그 평가 방법에도 있었지만 중간고사와 기말고사 두 번의 어, 지필고사를 볼 예정입니다. 그리고 과제는 네, 이제 실험 보고서를 이야기하는 건데요. 실험 보고서 제출 후 아, 아까 말씀드렸죠. 그 상담 시간을 이용하여 개인별 질문이 있으면 일 대일로 피드백을 해줄 예정입니다. 그리고 교재 및 참고문헌은 아, 한 번 더 소개해드리면요. 한빛 아카데미의 기초 전자실험 with PSpice, 어, 이 책을 교재로 사용할 거고요. 그 다음에 지에스 인터비전의 전기전자공학 길라잡이, 이걸 참고문헌으로 어, 사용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수업 운영 정책은 네, 사분의 삼 미출석 시 F 처리. 이거는 어, 뭐 시험 성적이나 레포트 성적에 상관없이 전체 출석 일수의 사분의 삼을 출석하지 않으면 네, 성적은 F가 나가게 되, 되어 있습니다. 이것은 뭐 학사 규정에 그렇게 규정되어 있는 거기 때문에 바꿀 수 없는 그런 어, 정책이고요. 그리고 어, 실험 보고서는 어, 실험 보고서 작성용 노트를 하나 준비해서 한 노트에 어, 작성하기를 어, 권장합니다. 그래서 어, 뭐 실험 보고서들이 따로 떨어져 있는 것이 아니라 노트 하나에 정리될 수 있도록, 그리고 어, 추후에 실험 보고서를 어떻게 제출할 건지에 대해서는 다시 한번 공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수업에서 여러분들이 획득했으면 하는 주 역량과 부 역량에 대해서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주 역량은 우리 이제 창의 융합 영역의 정보 분석 활용, 이 역량을 여러분들이 이 강의를 통해 얻었으면 좋겠고요. 그래서 뭐 역량 개발을 위한 수업 방법으로는 뭐 수학, 과학 및 공학 지식, 정보 응용력을 배양할 수 있도록 하겠다. 어, 이 수업을 통해서 이런 것들이 배양되도록 어, 교육 컨텐츠나 실험 내용들을 한번 그, 어, 어, 마련해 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평가 방법은 네, 보고서, 중간 및 기말 시험 이것으로 평가를 할 거고요. 그리고 부역량으로는 네, 배려 봉사 영역의 협업 능력, 이것을 배양했으면 합니다. 어, 이 협업 능력 배양은 네, 구성원으로서 팀 성과 기여 능력을 배양할 수 있도록 하겠다. 실험 과정 자체가 바로 어, 협력하는 팀, 팀별로 수업을 하기 때문에 그 협력하는 과정이 필요하기 때문에 이 과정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이런 능력을 배양했으면 좋겠습니다. 이거는 뭐 보고서를 통해 평가하려고 하는데, 보고서 내용 중에 어떻게 여러분들이 팀 활동을 했는지, 뭐 각각의 실험을 할 때 누가 어떤 어떤 기여를 하고 어떻게 조화롭게 실험을 운영했는지 이런 것들을 간단히 기술해 주면 좋겠습니다. 아, 우리 학과에서 선정한 특화 역량으로는 네, 분석, 어, 실험, 이 역량을 여러분들이 키웠으면 좋겠고요. 그래서 데이터를 분석하고 주어진 사실이나 가설을 실험을 통하여 확인할 수 있는 능력을 배양했으면 좋겠다. 우리가 하는 실험의 대부분이 뭐 이런 내용입니다. 데이터 분석하고 그 다음에 이론에서 배웠던 것들, 그런 것들을 실험으로 확인하는 뭐 그런 것이기 때문에 어, 우리 이 전기전자회로 실험 교과목을 충실히 이생한, 이수한다면 이 능력을 뭐 확, 어, 확실히 배양할 수 있을 거라고 확신합니다. 음, 그리고 뭐 보고서 중간 및 기말 시험으로 어, 평가할 거고요.
그리고 어, 뭐 비교과 교육과정 관련해서는 어, 우리 학교에서 그 교수학습지원센터에 여러 가지 학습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그리고 씨유에스피 문화 마일리지와 비교과 어, 교육과정 관련되어 있는 여러 가지 프로그램들이 학교에서 진행되고 있는 것들이 있는데 어, 수업을 진행하면서 이런 어, 비교과 교육과정에서도 무엇인가 도움을 받을 수 있는 일들이 있으면 여러분들께서 이 사이트들을 참고하셔서 여러분들 그 공부하고 뭐 스터디를 하고 뭐 학습 능력을 개발하고 어, 본인의 어떤 어, 그 여러 가지 뭐 비교과 관련되어 있는 그런 능력들을 개발할 때 이 사이트들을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각 주별로 계획하고 있는 그 어, 학습 내용 뭐 이런 것들을 간단히 소개하려고 합니다. 어, 요번 학기는 뭐 좀 특수한 사정이 있어서 일 주와 이 주는 사이버 강의로 대체할 예정인데 어, 뭐 조금 그 원래 계획했던 거와 다르게 조금 스케줄이 조정될 가능성은 있습니다. 하지만 어, 기본적으로 어떻게 어떤 내용들로 강의를 할지 한번 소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첫째 주에는 강의 소개를 하고 어, 실험 교과목을 소개하고 그 다음에 실험실 안전교육 및 사이버 안전교육을 소개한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 어, 지금 실험 교과목 소개는 제가 하고 있고요. 여러분들께서는 여러분들께서 이제 실험 교과목을 들으면 모든 학생이 어, 그 실험 교과목을 듣는 그 학기에 한 번씩 사이버 안전교육을 이수해야 합니다. 그래서 여기 그 사이트가 있죠. 사이버 안전교육 교육 사이트가 여기 소개되어 있는데 이 사이트를 방문하셔서 사이버 안전교육을 다 들으시고 그 사이버 안전교육 수료증을 어, 출력하셔서 제출해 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어, 요번 그 일 교시 우리 일 차 시에 그 과제물로 여러분들께 이걸 어, 과제물로 내드립니다. 그래서 꼭 강의가 끝난 후에 요 사이트를 방문하시고 사이버 안전교육을 수강하신 다음에 네, 사이버 안전교육 수료증을 출력하셔서 요거, 요 수료증의 사본 또는 사진을 우리 저 사이버 강의실에 그 과제 제출하는 곳에 꼭 제출해 주시기 바랍니다. 언제까지 어, 제출을 하실지에 대해서는 과제물 어, 그 어, 안내하는 곳에다가 공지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예, 둘째 주에는 저항과 관련되어 있는 그 수업을 진행할 예정인데요. 저항의 특성과 종류를 익히고 컬러 코드 및 이를 이용한 저항값 읽기를 습득하고 그리고 디지털 멀티미터를 이용하여 저항값을, 저항값을 측정하는 뭐 이런 것들에 대해서 그 학습할 예정이고요. 그리고 셋째 주에는 네, 전압과 전류에 관련해서 실험을 진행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직류 전원 공급 장치의 사용법, 그 다음에 breadboard의 실험 회로를 구성하는 법, 그리고 멀티미터를 이용해서 전압과 전류를 측정하는 법, 이런 것들을 네, 학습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제사 주에는 네, 피스파이스를 이용한 회로 시뮬레이션, 그리고 옴의 법칙, 뭐 이것에 대해서 어, 그 학습할 예정인데요. 이제 피스파이스는 어, 회로를 어, 시뮬레이션 할 수 있는 그 시뮬레이션 소프트웨어입니다. 그래서 그 우리 그 주 어, 교재 안에 보면 피스파이스를 설치하고 그 다음에 그것을 활용해서 어떻게 시뮬레이션을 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자세히 소개되어 있는데, 어, 각 실험이 끝날 때마다 피스파이스를 이용한 시뮬레이션 이것들을 여러분들이 개인, 어, 개인적으로 꼭 학습하시도록 우리 교재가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 방법, 그 다음에 옴의 법칙에 대해서 어, 어, 실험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뭐 옴이, 옴의 법칙이 나타내는 물리적 의미, 그 다음에 저항, 전류, 전압 간의 관계, 뭐 이런 것들을 이해하는데 브레드보드와 멀티미터 사용법을 이제 사 주차에 가서 완, 완벽하게 익힌다 하는 것이 그 학습 내용이 되겠고요. 그리고 오 주차에는 직렬과 병렬 어, 회로에 대해서 공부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직렬과 병렬 연결의 특징, 차이점 이런 것들을 이해하고, 그 다음에 직렬, 병렬로 연결된 저항 회로의 전체 저항을 구하는 법, 이런 것들을 공부할 예정이고요. 그리고 직렬, 병렬 회로의 전류와 전압을 측정하는 법, 이런 것들을 학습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육 주차에는 네, 키르히호프의 법칙에 대해서 공부할 예정인데요. 키르히호프의 법칙은 두 가지가 있습니다. 전압 법칙, 전류 법칙. 그래서 키르히호프의 전압 법칙을 실험적으로 확인한다. 그 다음에 키르히호프의 전류 법칙을 실험적으로 확인한다 하는 것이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칠 주차에는 네, 테브난의 정리에 대해서 공부할 예정입니다. 네, 테브난 어, 정리는 어떤 전원 뭐 회로가 있을 때 이것을 등가인 어떤 어, 테, 테브난 등가 회로로 바꿀 수 있다 하는 건데요. 어, 회로를 해석하는데 아주 유용한 정리입니다. 그래서 테브난 등가 회로를 구하는 과정을 연습하고 테브난 정리를 실험적으로 확인한다 하는 것이 그 실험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어, 팔 주에는 중간고사를 볼 예정이고요. 그 다음에 구 주에는 중첩의 원리에 대해서 실험할 예정입니다. 어, 중첩의 원리가 뭔지, 뭐 적용하는 방법이 어떤지 실험적으로 그걸 한번 확인하는 어, 그런 내용들을 갖고 실험을 할 거고요. 그 다음에 십 주에는 최대 전력 전달 조건에 대해서 실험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어, 전원에서 부하로, 부하라는 거는 이제 전기 에너지가 소모되는 그런 소, 그, 그런 부분을 부하라고 이야기하는데, 전원에서 어떻게 하면 부하에 전력을 최대로 어, 전달할 수 있는가, 뭐 그거에, 그것과 관련되어 있는 실험입니다. 그래서 최대 전력 전달 조건을 실험으로 확인한다. 그리고 임피던스에 따른 전력 전달 효율의 변화를 실험한다. 임피던스란 말을 뭐 생소하게 에, 들었을 텐데, 저, 그 저항과 비슷한 개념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십일 주에는 오실로스코프와 파형 발생기에 대해서 실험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오실로스코프, 파형 발생기, 파형 발생기는 function generator라고 해서 뭐 사인파나 아니면 사각파나 뭐 삼각파 같은 그런 여러 가지 파형을 발생시키는 그런 장치고요. 오실로스코프는 그런 파형들을 시각적으로 측정할 수 있는, 시각적으로 보여주는 그런 장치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십이 주에는 네, 미분회로, 적분회로에 대해서 실험을 할 건데요. 그 커패시터를 이용한 미분, 인덕터를 이용한 미분 회로, 그 다음에 커패시터를 이용한 적분, 인덕터를 위한 적분 회로, 이런 것들을 실험할 예정입니다. 뭐 커패시터와 인덕터는 또 중요한 회로 소자인데, 어, 커패시터와 인덕터에 대해서도 그, 어, 실험을 시작하기 이전 전에 어, 그 어떤 소자인지에 대해서 소개할 그런 어, 시간도 있을 것입니다. 그 다음에 알엘씨 회로와 공진. 여기 R은 저항을 뜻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L은 인덕터를 뜻하는 거고, 그 다음에 C는 커패시터를 뜻하는 겁니다. 그래서 저항과 인덕터와 커패시터가 있는 회로의 특성이 어떤지, 그 다음에 거기서 일어나는 어떤 공진, 뭐 공진이라는 거는 이제 전원, 교류 전원의 어떤 주파수가 뭐 회로의 특, 특성 주파수랑 일치해서 아주 전력 전달이 어, 크게 일어나는, 뭐 회로의 응답이 아주, 어, 어, 아주 크게 일어나는 뭐 그런 조건을 뜻하는데요. 그래서 알엘씨 직렬 회로의 공진 특성은 어떻고, 임피던스는 어떻고, 이런 것들을 실험하고요. 그 다음에 알엘씨 병렬 회로의 공진 특성, 임피던스 변화, 뭐 이런 것들을 한번 어, 실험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제 마지막 주 전주에 조별로 이제 프로젝트 발표를 할 건데요. 그래서 어, 이번 학기 계획하고 있는 프로젝트는 네, 우선순위 검출기라는 그런 어, 간단한 어, 회로입니다. 그래서 그 조별로 우선순위 검출기를 만들고, 그 다음에 그 뭐 동작 원리나 그 다음에 이것을 만들면서 뭐 어떤 어, 느낀 점들, 아니면 개선할 수 있는 방법들, 이런 것들에 대해서 조별로 그 발표를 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십오 주에 기말고사를 볼 예정입니다.
아, 이상으로 그 강의가 어떻게 진행될지에 대한 소개를 마치고요. 기초 지식에 대해서 좀 어, 간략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이 전기전자회로 실험을 수행하는데 뭐 여러 가지 목적이 있겠죠. 다시 한번 그 목적들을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그 전기전자 분야의 원리를 실험함으로써 전공 이론을 이해하고 활용하는 능력을 키운다 하는 것이 아주 중요한 첫 번째 목적이 되겠고요. 그리고 각종 전자부품의 특성을 이해하고 그리고 계측기의 사용법을 익힌다. 이것이 두 번째 목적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실험을 통해 과제를 수행하는 방법, 그 다음에 과제를 수행하는 능력, 이런 것들을 키운다 하는 것이 세 번째 목적이고요. 그 다음에 보고서를 작성하는 능력을 키운다. 이것이 네 번째 목적이 되겠습니다. 어, 실험을 수행할 때 여러분들께서 꼭 그 유념해야 하는 주의사항이 있는데요. 자, 실험 전에는 어, 부품 준비, 계측기 준비, 회로 구성, 측정 등 모든 과정에 여러분들께서 직접 어, 참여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기본 이론 및 계측기 사용법을 충분히 익히고 이제 실험을 시작하셔야 되고요. 그리고 아주 중요한 건데요. 각종 계측기와 도구에 과부하가 걸리지 않도록 어, 유의하고, 그 다음에 여러분들의 안전을 위해서 감전에 주의해야 합니다. 그리고 실험을 마친 다음에는 어, 뭐 실험 회로는 반드시 전원을 차단한 상태에서 구성한다. 이건 뭐 실험 중에 이렇게 하셔야 되는 거고요. 어, 실험 중에 뭐 회로를 꾸민다. 그럼 전원을 차단한 상태에서 구성을 하셔야 되고요. 그리고 실험이 끝나시고 나면 어, 실험 장비 및 시설은 사용 후 원래 상태로 정리한다. 꼭 그 실험 테이블을 정리하시고, 그 다음에 장비, 시설 이런 것들은 원래 실험 시작 전 상태로 꼭 모든 것들을 정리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실험 보고서는 결과를 나열하기보다는 이론과 연관지어 결과를 정리하고 오차가 있다면 그 원인이 무엇인지 분석해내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 이런 것들을 유념하셔서 실험 보고서를 작성해야 되고요. 어, 이런 내용을 중심으로 해서 실험 보고서 어, 채점을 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실험 보고서 어, 내용에는 다음과 같은 것들이 들어가야 할 텐데요. 아, 우리가 이제 실험을 시작하고 실험 보고서를 작성하기 전에 이제 뭐 조금 더 상세한 그 실험 보고서의 목차 이런 것들은 그때 가서 다시 한번 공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실험 보고서에는 실험의 제목, 그 다음에 제출일, 어, 소속 및 성명, 공동 실험자 이런 내용들이 들어가야 되고요. 그 다음에 공동 실험자들별로 어떤 역할을 수행했는지 그런 것들을 좀 자세히 적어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실험의 주요 주제가 무엇인지, 실험과 관련된 기초 이론은 무엇인지, 그 다음에 실험한 회로, 그 다음에 실험에 사용된 장비, 그 다음에 부품은 어떤 것이 있었는지 이런 내용이 들어가야 되고요. 그 다음에 실험 결과가 들어가야 됩니다. 그래서 결과를 기록한 표나 그래프 등으로 결과를 요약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결과 검토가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주교재에 보면 뒤에 뭐 여러 가지 그 풀어야 되는 문제들이 있는데 그런 문제풀이 뭐 그 내용들도 결과 검토와 함께 제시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실험을 통해 배운 점, 뭐 실험을 어떻게 하면 더 좀 더 개선할 수 있는 개선점들, 뭐 이런 것들을 보고서에 작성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실험 결과를 정리할 때 이제 숫자로 정리하게 되는데요. 그래서 유효 숫자라는 개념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아, 아마도 삼 차 시 정도의 유효 숫자에 대해서 다시 한번 강의할 예정인데요. 그 일단 유효 숫자가 무엇인지 한번 정리를 해보면요. 유효 숫자란 불확실한 마지막 숫자까지 포함한 측정값의 모든 자릿수를 우리가 유효 숫자라고 한다. 아, 뭐 이 점 사다. 예를 들어서 이 점 사라는 숫자가 있다. 그러면 얘는 유효 숫자가 두 자리인 겁니다. 이 점 사 이렇게 써놨으니까요. 왜 이 점 사라고 했느냐? 네, 이 점 삼오보다는 크고 이 점 사오보다는 작기 때문에 내가 측정할 때 이 점 사라고 측정을 한 겁니다. 그렇다면 요 사에는 네, 불확실성이 들어있나요? 안 들어있나요? 들어있죠. 이 점 삼오보다 크고 이 점 사오보다 작아서 이 점 사로 어, 썼는데 요 사에는 어, 플러스 마이너스 뭐 영 점 영오의 그런 불확실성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요, 요 숫자까지, 불확실한 마지막 숫자, 숫자까지 포함해서 어, 유효 숫자라고 이야기합니다. 어, 실험에서 측정되는 데이터의 유효 숫자는 계측기의 정밀도와 어, 관련이 있습니다. 어, 대부분의 측정 데이터의 경우에 소수점 아래 첫 번째 자리를 유효 숫자라고 하는데 요거는 이제 경우에 따라 달라질 수 있습니다. 그 측정, 측정 장치가 무엇인지, 그 다음에 측정 계측기 정밀도가 어떠한지, 요거에 따라서 여러분들이 그 기록해야 되는 유효 숫자 이런 것들을 어, 꼭 생각하셔서 어, 어디에 불확실성이 있는가 하는 것들을 기억하시면서 유효 숫자를 유효 숫자에 맞도록 실험 데이터를 기억, 기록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아, 오차라는 것이 있는데요. 오차는 뭐 측정값과 M을 측정값이라고 한다면, 그 다음에 참값, 이걸 T라고 한다면 요것 간의 차이를 우리가 오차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오차는 오차는 측정값에서 참값을 뺀 것, 이것이 오차인 거죠. 만약에 오차가 플러스면 측정값이 더 크게 측정이 된 거고요. 그 다음에 오차가 마이너스면 측정값이 참값보다 작게 측정이 된 거겠죠. 그리고 이 그냥 오차보다는 백분율 오차를 더 많이 사용합니다. 퍼센트 오차라고 하는데요. 자, 몇 퍼센트 차이가 나는가.
어, 이걸 계산할 때는 네, 이렇게 계산합니다. 먼저 측정값에서 참값을 빼고요. 그 다음에 이것을 참값으로 나눠줍니다. 그러면 이제 참값을 기준으로 오차가 얼마나 되는가 그 비율이 나오겠죠. 여기다가 백을 곱하면 이것이 이제 퍼센트 오차가 되겠습니다. 꼭 기억하셔야 합니다. 자, 빼주는 것도 참값 또는 이론값이고 나눠주는 것도 이론값입니다. 그래서 측정값에서 이론값을 빼주고 그것을 기준이 되는 이론값으로 나눠준 다음에 백을 곱해준 것이 백분율 오차이다. 꼭 기억하셔야 하고요. 그리고 그 어, 전기전자 통신 분야에서 주로 쓰는 이제 엠케이에스 단위가 있습니다. 앞으로 이제 실험을 하면서 계속 나올 건데요. 한번 살펴보고 지나가겠습니다. 저항은 네, 옴을 사용하고요. 그 다음에 컨덕턴스는 저항의 역수인데 이제 옴을 거꾸로 쓰면 모라고 하죠. 그리고 옴을 이제 뒤집어 쓰면 뭐 이런 모양이 될 겁니다. 이렇게 표시하기도 하고, 그 다음에 아, 그 지멘스라고도 부르기도 합니다. 지멘스는 네, 표시는 대문자 S로 씁니다. 그리고 이제 전류는 암페어, 그래서 대문자 A로 쓰고요. 그 다음에 전압은 볼트, 대문자 V, 그 다음에 전하량은 쿨롱, 그리고 대문자 C, 그 다음에 컨덴서의 용량은 패럿, 그래서 대문자 F, 그 다음에 코일의 인덕턴스는 헨리, 그래서 대문자 H, 그 다음에 이제 주파수는 헐츠, 헤르츠, 그래서 이제 에이치제트, 그 다음에 유효 전력은 와트, 그래서 대문자 W, 그 다음에 에너지는 줄, 대문자 J, 그 다음에 자속은 웨버, 그래서 더블유비, 뭐 이렇게 단위를 표시하고 있습니다. 음, 그리고 그 보고서를 작성할 때 결과 검토 시 여러분들이 주의해야 될 사항이 있는데요. 실험 결과의 의미를 이론에 비추어 확인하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실험 결과에 나타난 오차의 원인이나 이유를 찾아서 설명하도록 노력을 하시면 음, 좀 더 좋은 그런 결과 검토를 쓰실 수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PSpice 실습을, 실습의 활용인데요. 이제 우리, 우리 주교재에서는 실제로 실험한 회로를 PSpice로 시뮬레이션 하도록 구성되어 있습니다. 아, PSpice는 대부분 여러분들이 그 집에 있는 그 컴퓨터에 설치를 하셔서 개인적으로 어, 시뮬레이션을 하셔야 되는데요. 음, 그 뭐 수업 시간에 뭐 어떻게 사용하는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는 이제 뭐 음, 간단히 교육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시뮬레이션 결과와 시뮬레이션 결과를 비교함으로써 실험 결과를 확인하는 이런 과정을 여러분들께서 꼭 거치셔야 합니다. 그리고 어, 삼 학년 일 학기 그 전기, 아, 광전자공학 실험에서 PSpice 관련되어 있는 그런 어, 수업을 또 삼 학년 때 어, 추가적으로 어, 진행할 예정입니다. 어, 제일 주 어, 일 차시 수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수강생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